빌립보서 삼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멘. 십삼 절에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끝나버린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과정 속에 있습니다. 죽는 그날까지 이런 자세를 가지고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섰다고 생각하면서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전에 일본하고 야구를 하는데 삼 루에서 일본 선수가 공을 잠시 놓치는 바람에 우리 선수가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우리 선수는 한참 거리가 남았습니다. 일본 선수는 공을 손에 쥐고 우리 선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선수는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 선수가 잠시 공을 놓치는 기회를 살렸습니다. 포기했다면 그런 행운은 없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십삼 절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라고 했습니다. 뒷일만 생각하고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과거를 묻어두고 지금 맡겨주신 일에 변함없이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과거를 바라보다 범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이집트 생활을 그리워하면서 이집트에서 먹었던 것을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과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과 미래의 복을 주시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과거 때문에 오늘 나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 주신 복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과거에 매여서는 전진이 없습니다. 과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십삼 절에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라고 했습니다. 몸을 내밀어야 잘 달릴 수 있습니다. 미래에 지향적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조만간 하나님께서 행하실 많은 일들에 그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있었습니다. 성도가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두 가지 잘못을 범합니다. 첫째는 과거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둘째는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이 생에서 주신 직접적인 복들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새로운 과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새벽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행해야 할 새로운 일이 있고 배워야 할 새 교훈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사용하고 내일에 충실하고 이웃을 돕게 하소서라고 저녁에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동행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의 일을 뒤로 넘기고 내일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길 수 있도록 휴식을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앞으로 이끌고 가십니다. 지나간 일과 이 세상의 헛된 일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골똘해야 합니다. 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에서는 쫓아간다고 했습니다. 쫓아간다는 것은 방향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참 소망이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걸어가면 안 됩니다. 천천히 가면 안 됩니다. 달려야 됩니다. 갈 길이 멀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새는 걸어가는 사람은 경쟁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남이 다 개발한 다음에 개발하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남보다 한 발 앞서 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달려야 합니다. 날아갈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일 등만 살아남습니다. 십삼 절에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행하는 것은 결국 하나입니다. 목표를 향해서 다름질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넘어져 있는 자가 있습니다. 주저앉아서 원망하는 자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술과 쾌락과 세상 것에 취해서 휘청거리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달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받으려고 라고 했습니다. 십사 절에 나오는 목표점이나 상은 다 영생을 말합니다. 천국에서 누릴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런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아는 사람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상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바울처럼 할 수 없습니다. 상을 주실 것인지 안 주실 것인지도 확실히 알지 못하면 열심히 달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면서 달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면서 달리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법은 신속하게 정의롭게 판결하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악한 재판관들이 악한 판결을 내리지 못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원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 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